자, 이제 어, 하나 남았으니까 하나만 조금만 하면 되니까 저 혼자 할게요. 오늘 방송 상태가 별로 안 좋네요. 이제 앞에 여섯 가지를 하고 위빠사나의 지혜까지 일곱 가지 했고, 이제는 마음으로 만든 신통의 지혜 하나만 남았습니다. 이 마음으로 만든 신통의 지혜는 페이지 이백사십팔 페이지 여기 보면 자, 삼매에 들어서 페이지 이백사십구 페이지 마음으로 만든 몸, 마음으로 만든 몸 하니까 이상하죠. 근데 이것은 어, 어, 수행을 하다 보면 내가 또 다른 나를 보고 있는 이런 경우도 있고 막 이래요. 근데 그걸 보고 뭐 어떤 사람들은 유체이탈이다 뭐다 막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고, 내가 수행을 하면서 삼매에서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수행자는 이와 같이 마음의 삼매에 들고 청정하고 깨끗하고 흠이 없고 오염원이 사라지고 부드럽고 활발, 활발하고 안정되고 흔들림이 없는 상태에 이르렀을 때 마음으로 만든 몸으로 마음을 향하게 하고 기울게 한다. 그는 이 몸으로부터 형상을 가지고 마음으로 이루어지고 모든 수족이 다 갖추어지고 감각 기능이 결여되어 있는 다른 몸을 만들어낸다. 자, 그러면 마음에서 마음으로 만든 몸은 뭔가 하면은 우리가 일반 몸은 감각 기능을 가지고 있죠. 이런 접촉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마음으로 만들어낸 몸은 감각 기능이 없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감각 기능을 가진 몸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 이러한 신통력, 마음으로 만든 신통의 지혜, 여기까지 우리가 오늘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면 그 아자타사토 왕이 그 출가의 공덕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물었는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니까 어, 그것은 자기가 바라는 대답이 아니니까 빵나무를 물으면 망고나무를 대답하고 망고나무를 물으면 빵나무를 대답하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그 일반적인 부처님에게 부처님은 출가의 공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줄 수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어, 이야기해 줄 수 있지라고 하면서 이제 어떠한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바로 이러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그 세속적인 그 출가의 그 결실이 있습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 세속적인 출가의 결실은 그 그 높은 사람이라도 일어나서 자리에 앉기를 권하고 의복과 음식과 거처와 병구안을 위한 약품을 마련하여 그를 초대하고 그를 법답게 살피고 감싸고 보호해준다. 그러니까 출가 수행자를 보호해준다라는 그러한 출가의 공덕이 세속적인 그 공덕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부처님께서 또 다른 이야기를 하시죠. 여섯 가지를 이야기하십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어떠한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그 계, 계를 잘 지킨다. 그래서 마음이 항상 평화롭다. 그러한 공덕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계를 구족하는 첫 번째, 세속적인 말고 첫 번째 계를 구족하기 때문에 두려움을 보지 못하고, 두 번째 감각 기능의 단속을 한다. 셋째, 마음 챙김과 알아차림을 한다. 넷째, 만족을 한다. 다섯째, 외딴 처소를 의지한다. 여섯째, 다섯 가지 장애를 제거한다. 그리고 일곱 번째, 그 위빠사나의 지혜를 가질 수 있다. 여덟 번째, 마음으로 만든 신통한 지혜를 가진다라는 이 여덟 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를 했고, 어, 책을, 제 이야기를 듣고 책을 페이지수 하면서 차근차근히 이해를 하면 다시 처음부터 한번 이렇게 읽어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리라고 생각하고, 예, 오늘 방송은 예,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동안 수고하셨습니다.